안녕하십니까. 엠비씨 스포츠 특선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오월 일일과 이일 이틀간에 걸쳐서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펼쳐진 이천십 세계 청소년 댄스 스포츠 선수권 대회를 중계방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을 위해서 대한댄스 스포츠 경기연맹 김민 전문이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번 대회가 어떤 성격의 대회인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세계 청소년 댄스스포츠 선수권 대회. 아, 이 년에 한 번씩 세계 각국을 돌면서 각국의 이제 국가대표들이 출전하는 그야말로 청소년 그 십육 세 이상 십구 세 이하에 해당되는 그 연령의 선수들이 국가대표 선수들만이 출전할 수 있는 음.
네. 네.
세계 메이저급 대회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 국제적인 큰 세계 대회인 만큼 참 많은 국가에서 많은 선수들이 참가를 했죠.
예, 그렇습니다. 이번 대회에 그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이제 포함해서 사십일 개국의 이제 국가대표가 이제 출전해 왔는데, 예, 우리나라 댄스스포츠 역사상 가장 많은 그 나라에서 출전을 해왔고 가장 큰 규모의 대회였다고 그렇게 추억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그 이천십 세계 청소년 댄스 스포츠 선수권 대회 개회식 장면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세계 청소년 댄스스포츠 선수권 대회 및 제칠 회 대장배 전국 댄스스포츠 선수권 대회 개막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네. 정말 사십일 개국의 많은 그런 선수들이, 어, 참여를 한 그런 대회인 만큼 이 개회식도 정말 화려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뭐 사실 그 전문인의 한 사람의 입장에서 정말 이번 대회가 그 자긍심을 느끼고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현장이었다고 이 자리를 빌어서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예. 네. 이렇게 또 그 세계적인 국제 대회가 우리나라에 치러짐으로써 또 우리 청소년들의 경기력 향상에도 도움이 많이 되죠.
예, 그렇습니다. 뭐 이미 이제 알려바, 알려진 바대로 아, 이제 국제적으로는 그 광저우 아시안게임
아이디에스에프 인터내셔널 오픈 챔피언십 개, 대회를 개최를 선언합니다.
예.
이천십 년도 대회에 이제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돼서 이제 그 첫 번째 행사로서 이제, 아, 이제 많은 준비를 하고 있고요.
This competition will be a
네.
아, 또 국내적으로는 이제 뭐, 에, 이미 이제 알려진 바대로 또 전국체조 시범 종목부터 이제 시작이 됐기 때문에 많은 변화와 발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happy and valuable memory to all the participants from abroad and with what?
Committing ourselves to a sport without doping and without drugs, in the true spirit of
그렇습니다. 자, 이제 대회사 이 선수들이 선서를 하고 있습니다.
Sportsmanship, for the glory of sport and the honor of the athletes.
네, 우리 그 세계적인 선수들을 환영하는 자리이면서 또 동시에 또 우리 그 댄스 스포츠의 경기력 향상을 위해서 특별히 좀 의미가 있는 그런 대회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 선수들이 퇴장을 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경기가 펼쳐지게 되겠죠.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펼쳐진 이천십 세계 청소년 댄스 스포츠 선수권 대회, 이제 스탠다드 준결승 경기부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무대는 왈츠가 되겠습니다. 이제 스탠다드 종목에 다섯 가지 종목이 있죠.
예, 그렇죠. 이제 왈츠, 탱고, 그다음에 비니스 왈츠, 그다음에 슬로우 폭스트로트, 퀵스텝 순으로 이제 평가를 받겠습니다.
네.
네, 십삼 번을 달고 있는 이탈리아 선수라든가 십사 번 역시 이탈리아 선수, 선수가 되겠고요. 사십이 번은 뭐 살다토브 유리, 뭐 세계적으로 유명한, 예, 또 러시아 선수,
아무래도 이제 유럽권이 이 스탠다드 댄스에서는 강세를 보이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뭐 이제 보여지고 있는 이 선수들 모두가 이제 세계적인 선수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준결승전에서 결승전 여섯 자리를 놓고 다투는 이제 치열한 이제 미적 경기를 이제 함께 보고 계신데요.
네.
자, 이제 이 가운데 어느 선수가 이제 결승전에 오를지 이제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스탠다드 준결승 왈츠 경기. 어, 참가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그 한 번에 끝나지 않고요. 예, 여러 경기가 있었죠.
예, 그렇습니다.
같은 종목에서도.
아무래도 이제 그 아이디에스에프 경기 룰이 이제 선수가 많이 이제 출전해 옴으로 인해서 아, 경기장 후로 안에 이제 마-, 너무 많은 선수를 이제 이렇게 그 등장을 시켜서 겨-, 변별력을 기한다면은 좀 아무래도 좀 떨어지는 경우도 있겠죠.
음. 네.
변별력이.
네.
그래서 이제 그 팔 내지 여덟 내지 아홉 커플을 이제 하나 후로에 이제 입장을 시켜서 이제 히트수, 이를테면 이제, 아, 선수들의 그 이 평균 그 참가율을 이제 이렇게 골고루 평균을 나누어서 그래서 히트 세븐까지 이번에 예, 예선 그 전을 제사, 일 라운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
참 월츠는 참 우아한 춤이에요.
뭐 댄스스포츠의 이제 꽃이라고 얘기할 정도의 가장 대표되는 이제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네.
예. 이 원래 이 왈츠라는 이제 어원 자체가 이렇게 빙빙 돌다라는 그런 뜻에서 이제 시작이 됐어요. 아, 이를테면 이제 음악적인 그 요소는 이제 오스트리아에서부터 시작이 됐다고 볼 수 있겠고, 그다음에 이제 무용적인 형태는 독일에서부터 시작이 됐다고 역사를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예선 일 라운드가 되다 보니까 이제 관중석에 아직 그 이제 좀 관중들이 아직 많이 오지 않은 그 모습을 보이긴 합니다만, 예.
네, 이렇게 이제 왈츠 종목의 경기가 끝났습니다. 세계 청소년 댄스 스포츠 선수권 대회 스탠다드 준결승 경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첫 종목이었던 왈츠 경기를 지금 마무리가 됐는데요. 네, 이 오르고 내리고 하는 그 물결 흐르는 듯한 그 느낌도 참 중요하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표현이 이제 육십일 번 커플 아주 편하게 잘 되고 있죠.
예. 네.
예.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탱고. 절제적인, 절제되어 있는 그런 동작이, 네, 눈에 띄는 그런 댄스입니다.
이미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제 많이 그 많은 그 참고로 이 어떤 알 수 있는 내용들이 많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탱고의 그 절대 이제 미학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스타카토 액션, 그리고 이제 아주 날카로우면서 공격적인 어떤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시청자들이 많이 발견이 될 텐데, 지금 우리 이 준결승전까지 올라와 있는 이 선수들은 뭐 그런 면에서 본다면은 기본이 잘 닦여진 그런 그 세계 최고의 기량을 갖춘 선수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네. 경기장을, 어, 다 사용을 하면서 움직이다 보면 선수들끼리 약간 이렇게 부딪힐 수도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 지금 이제 불과 한 지난해까지만 해도 이 경기를 하는 과정 중에 선수들이 이제 부딪히거나 하는 것도 이제 있을 수 있다고 이제 그냥 대충 이렇게 지나가는 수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
네.
근데 이제 이천십 년도부터 이제 new judging 시스템에 의해서 선수들이 이제 충돌을 하거나 예, 어떤 그 머무르는 동작, 이렇게 스탠딩 포지션이 많이 눈에 띄면은 별로 좋지 않은 평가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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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국제 대회인 만큼 이번 심판진도 아주 화려했죠.
예, 그렇습니다. 뭐 세계 최고의 그 수준에 있는 A급 심판들로 이번에 이제 그 아이디에스에프에서부터 이제 배정을 했기 때문에 아마 이 선수들도 아마 그 어느 때보다 많이 긴장을 하고 춤을 추는 것 같습니다. 자, 조금 전에 그 왈츠를 출 때보다 이 선수들의 표정이 상당히 긴장돼 있고 뭔가 좀 경직에 가까운 그런 표정이지 않습니까?
네, 다르죠. 예.
그러니까 탱고를 그 경연을 할 때 그 웃으면 안 돼요. 예, 웃음, 어떤 그 미소를 짓는다면 뭔가 탱고를 잘못 이해했다.
아하.
그렇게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어떤 공격적인 느낌, 네, 이런 것들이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이 본류인 아르헨티나 탱고하고는 또 참 다른 느낌입니다.
아르헨티나의 그 본래의 그 본연의 댄스의 틀, 그 자체는 아니 이제 쇼적인 그 요소가 많이 있다고 봤을 때, 이제 이 오늘날의 댄스 스포츠의 이 탱고는 매우 이제 과학적이면서 운동, 스포츠적 가치, 미적 가치, 예술적 가치 이런 것들이 많이 내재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음. 네. 네. 자, 세계 청소년 댄스 스포츠 선수권 대회 스탠다드 준결승 경기에 지금 함께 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종목인 이 탱고 어, 종목의 경기가 끝났습니다. 월츠와는 또 다른 그 분위기를 아주 멋지게 선수들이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Viennese 월츠. 낭만적인 분위기로 바뀌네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Viennese 왈츠라고 이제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이제 음악적인 요소로 봤을 때는 이제 비엔나 왈츠 뭐 이렇게 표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댄스 무용적인 형태로 봤을 때 Viennese 왈츠라고 우리가 이제 알고 있죠.
네.
자, 일정한 방향, 한 방향으로 지금 돌지 않습니까?
네.
자, reverse turn과 natural turn을 표현하는 이제 연기하는 그 선수들의 각자의 표정이 자, 엘오디를 따라서 이제 돌고 있는데요. 자, 이 Viennese 왈츠를 이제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하나 이제 그 팁을 하나 드린다면, 그 이제 그 특히 남녀의 커플이 그 회전 한 번 할 때마다 이 정면과 후면이 이 벽 쪽을 향하고 아니면 중앙사를 향하는 그런 그 형태의 무브먼트가 발견이 됐을 때 제대로 이제 이해를 했다고 볼 수 있겠고, 예, 두 번째로는 이제 하나 이게 스웨이의 폭이 얼마만큼 이제 아름답게 하모니화 되느냐, 거기서 높은 점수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음. 네.
네, Viennese Waltz. 이제 이 국제대회인 만큼 또 참 관심들이 많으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주 뭐 댄스스포츠를 그 좋아하고, 예, 아끼는 분들의 이번에 또 많은 또 이렇게 참여를 또 해주셨습니다.
네. 이 여자 선수들의 그 상체가 굉장히 뒤로 젖혀지는 듯한 그런 모습인데요.
예, 그 백라인이 매우 이제, 예, 참 그 일반인들로서는 그 흉내낼 수 없는 그런 각도를 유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되게 중요하죠. 네.
근데 지금 조금 전에 그 보였던 그 자주색 그 드레스 여성 파트너 너무 많이 제껴줘도 그 별로 이렇게 좋진 않아요.
네. 그러니까 뭐 이런 자세도 다 평가의 기준이 되는 거죠.
안에 이제 그, 예, 그렇습니다. 이제 백라인이 얼마만큼 이제 아름답게 파트너와의, 남성 파트너와의 하모니가 잘 되느냐가 이제 우선 이제 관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만은 너무 많이 제치다 보면은 다음 동작을 이제 속행 동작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무리가 되기 때문에, 예, 아무래도 좀 어떤 그 파트너와의 적당한 그 파워라든가 스피드를 표현할 수 있는 하모니가 필요하다고 봅니다.